소리, 방어, 증폭. 청각은 필요시 스스로 소리를 차단하고 증폭하고 감소하는 기능을 한다. 이러한 청각의 기능이 원활하지 못하면 청각이 손상될 수 있다. 베라르 에이아이티는 왜곡된 청각을 정상화하고 중이의 청각 기제를 재조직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. 일. 소리 차단. 청각은 필요한 소리에만 집중하고 불필요한 배경소음은 걸러내어서 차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. 이런 기능이 원활히 작동하면 소음은 무시하고 중요하고 관심이 있는 소리에만 선택적으로 주의 집중이 가능하다. 그러나 청각 왜곡으로 말소리는 잘 안 들리고 소음이 너무 크게 확대되어 들린다면 소음 차단 기능으로 감당이 안 되어 말소리의 변별이 곤란하게 된다. 이. 소리 증폭. 중이 소리 증폭 기제는 삼십 데시벨까지 증폭이 가능하여 약한 소리를 듣는 데 유리하다. 삼. 소리 감소. 중이의 소리 반사 기제는 큰 소리로부터 청각을 보호한다. 이소골의 고막 장근과 등골근이 스스로 작용하여 달팽이관에 도달하는 소리의 크기를 약 십에서 삼십 데시벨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.
제.